예림당.
네.
아, 예림당이 이 책 Y 시리즈라는 킬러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그런 책인데요.
음. 예전에도 계속 예림당 말씀해 주시지 않았나요?
아, 예, 예, 좀 한 적이 있었죠.
예. 예.
아, 근데 결국 주가가 많이 갔죠. 그 당시에 비하면.
네.
그만큼 이제 제가 기업을 많이 분석하고 자신 있게 킬러 콘텐츠의 제품 구조가 어떤 기업이든지 하나라도 있으면, 어, 최근에 마-, 마스크팩도 그러지 않습니까? 킬러 콘텐츠가 없느냐 있느냐는 그 회사의 에, 방향성을, 어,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자료를 제가 좀 만들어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한번 잘, 에, 한번, 어, 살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리포트를 보면서, 어, 한번 예림당이라는 게 왜 올라가는지, 어, 예림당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똑똑한 손자회사, 아, 손자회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의 영업이익의 대부분이, 어, 이 예림당의 손자회사 티에이 항공, 저가 항공인데요.
네. 어, 예.
저가 항공이 둔 덕에 이 티에이 항공이 지금 이제 그 현금 보유율이 십칠 년에 보니까 한 천억 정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결국 아이에프알에스 회계 그 산출하는 방식에 있어서 가장 수혜가 되는 회사가 아, 바로 예림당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이 굿, 이 굿모닝 신한 쪽의 리포트인데요.
네. 어, 예.
티에이 항공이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호실적을 이끌었다. 대부분 다 이제 그 티에이 항공의 이익단을 가져오는데요. 그만큼 이제 연결 매출로 하기 때문에, 어, 쭉 보신다면, 어, 이 분기 매출도 천구백십일억, 어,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백삼십삼억, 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결국 하반기에 예정된 티에이 항공을 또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을 하겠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국제선들이 여객 수요 성장세를 지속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퍼가, 아, 오늘 가격이 좀 올라서 한 칠 정도 나오는데요. 결국 업종표가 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충분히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아, 또 하나 이제 예림당 같은 경우, 어, 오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예림아이, 예림 디지털, 와이스쿨 요게 이제 합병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군더더기를 다 붙여서 가볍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티에이홀딩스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티에이 항공이 칠십팔 점 이사 퍼센트를 티에이홀딩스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예림당이 있고 그 밑에 티에이홀딩스가 있고 티, 그 밑에 티에이 항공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티에이 항공을 우리가 손자회사라고 얘기하는 만큼 전체적으로, 어, 예림당의 연결 본업에서는 지금 별도 기준으로는 한 십사억밖에 없다. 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연결로 하기 때문에 현금성 자산이 천칠십육억 정도, 이천십칠 년, 어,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흐름이 좋고 앞으로도 성장을 하고, 어, 계속 국제 노선을 확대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신다면 결국은 예림당 자산총계, 매출 이런 거는 다 연결로 티에이 항공에서 갖고 왔다라고 인식을 한다면 예림당 목표 주가를 얼마를 측정할 것인가 여러분이 한번 추정을 해보시고요. 또 하나는 이 매출 구조에 그럼 과연 홍은주 전문가가 어떻게 맞나, 이건 전자공시입니다.
네.
전자공시에서 어, 일 분기 거를 한번 갖고 왔는데요. 대부분 티웨이 항공에서 매출 퍼센트가 팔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뭐 이 전체 예림당의 매출 구조는 티웨이 항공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어, 현재 영업이익을 본다면 올해 가이던스, 가이던스가 지금 이제 보신다면 잘 보이십니까, 여러분? 어, 천백억, 사백칠십삼억에서, 어, 이천십오 년에 오십칠억, 백구십이억, 사백칠십억, 아, 사백칠십삼억, 그 다음에 천백팔십이억을 추정하는 만큼 얼마나 점프력이 큽니까? 그래서 이 주가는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이 이십일 퍼센트 일 분기, 그래서 올해 추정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판관비 다 제하고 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한 만큼, 어, 이 지금 현재 최근에, 어, 예림당 같은 경우 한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본다면 정배열을 가지고 있고, 이런 차트를 흔히 고래머리 차트라고 많이 합니다. 어, 고래, 고래머리 차트는 앞에 머리가 있고 뒤에 펌프가 올라오면 쭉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천억 정도 하는데 현재 만 사천사백 원, 어, 요 정도는 충분히 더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월봉을 보신다면 충분히 홍은주 전문가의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어, 목표가는 조금 욕심을 내서 만 팔천 원 정도 전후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손절가는 지금 현재 주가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어, 신고가 부근에서 너무 급하게 확 사지 마시고 일정 비중을 분할 매수 전략을 세우신다면 최대한 싸게 사자라는 가-, 말씀을 하-, 예, 드리고 싶은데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익단에서, 어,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